안녕하세요, 심훈입니다. 최근 저를 사칭하는 피해가 접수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계좌에 돈을 옮겨라, 수익을 보장하겠다 등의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만약 전화를 받았는데 의심이 된다는 생각이 들면 바로 전화 통화를 녹음하시고 전화번호와 함께 저에게 전달해 주시면 법무팀을 통해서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유엑스링크. 제가 지난 영상에서 유엑스링크 어떻게 대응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지금 현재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유엑스링크 관련해서 중요한 두 가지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정말 중요한 구간에 진입했다. 자, 두 번째로 14일 이후에는 이렇게 흘러갈 것이다. 이런 부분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유엑스링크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유엑스링크 가자! 자, 우선 일봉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 추세가 계속적으로 하락 추세에 있다가 어느 정도 저점을 잡으면서 다시 한번 상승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선 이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하락 추세에 있다가 여기에서 그대로 상승 추세로 가는 거, 여기에서 그대로 반등을 하고 나서 바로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가는 데 있어서 여기에서 변곡점이 일어나고 여기에서 무엇이 일어나야 된다? 단기적으로 조정의 그런 구간이 일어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지 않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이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떠한 흐름이다? 지금 여기에서 반전을 만들기 위해서 바닥을 다지는 그런 식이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그대로 그냥 올라가려고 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보통 하락 추세에서 여기에서 저점을 잡죠. 저점을 잡은 다음에 반등을 살짝 했다가 눌려주고 나서 횡보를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여기서 전고점을 뚫어내면서 상승하는 그런 흐름들이 대부분 다 나오고 있습니다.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코인시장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물론 주식시장과 코인시장이 똑같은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코인 시장에서도 급등하는 흐름을 가지기 전에 분명히 하향 추세에서 상향 추세로 가는 그 구간에서는 반드시 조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왜? 거기에서 바로 반등을 시키면 누가 따라 붙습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 붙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고래들은 개인 투자자들과 같이 가는 거 좋아한다, 싫어한다? 그렇죠. 싫어합니다. 왜? 자기들만 먹고 싶어 하는 거예요. 욕심이 많죠. 자, 그래서 우리들은 그것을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흐름은 어떻다? 장대 양봉 이후에 3분의 1 위 지점에서 계속적으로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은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분명히 조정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주 조정이 어디까지 있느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내용 중에 하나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장대 양봉이 나오고 3분의 1 지점 위에서 가격이 형성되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서 눌리더라도 이전의 장대 양봉의 종가 그 부분까지 눌렸다 올라가면 정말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3분의 1 지점까지 눌리고 올라간다. 그러면 조금 상승이 더딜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보통 개인 투자자들을 어떻게 떨궈내느냐, 그것은 고래들의 <laughs> 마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고래들이 들어왔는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 조정이 나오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장대 양봉의 시가까지 내려왔다가 튕겨 올라간다. 아니면 장대 양봉의 위에서 3분의 1 지점까지 내려왔다가 튕겨 올라간다. 이런 흐름을, 두 가지 흐름을 여러분들 예상하시고 거기에 적당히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대응을 하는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현재 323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우리 리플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시바이누, 도지코인, 비트코인 전부 다 우리 코인들에 대해서는 전부 다 중요한 내용이 있으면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 정말 중요한 부분, 그리고 우리 지금 어려운 이 코인 시장 분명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같이 하시면 됩니다. 같이 하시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영상 아랫부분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확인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56%가 넘어간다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절반이 넘어가고 70% 이상 되는 코인들도 있어요. 자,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 정말 고래들이 들어와서 단기간에 수익을 내기 정말 좋은 그런 코인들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그렇게 흐름이 좋지 않죠. 그런데도 이렇게 급등하는 이유는 뭡니까? 바로 이렇게 거래량이 한 곳에 편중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곳에 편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치고 올라가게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정말 조심하셔야 된단 말입니다. 어떤 것이든지 한 곳에 모여서 그쪽에서만 거래가 된다고 하면 정말 위험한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꼭 이 부분 기억하시고, 여러분 단기적으로 일시적으로 수익이 났다 그러면 그 수익에 꼭지점에서 내가 팔고 싶다 하시면 제가 말씀드렸죠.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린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그 고점을 찍고 나서 하향 추세에 있을 때 여러분들 그냥 미련 없이 수익만 내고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이것을 길게 가지고 와서 100배, 200배 이렇게 먹겠다. 이것은 너무 큰 욕심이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나온 기사죠. 최근 나온 기사인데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입니다. 바로 뭐냐면 코인 시장에서 예전 같으면 제일 처음이죠. 코인 시장 막 열렸을 때 그때 같은 경우에는 코인에 대해서 생태계를 확장한다, 무언가를 좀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온다고 하면 그때는 굉장히 폭발적인 상승, 그냥 폭등을 했습니다. 폭등을. 자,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모든 코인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생태계 확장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하면 뭡니까? 이렇게 생태계 확장, 나는 뭘 하고 있다, 뭘 하고 있다, 뭘 하고 있다, 이런 것은 그렇게 크게 가격적으로 반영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기사로 반영이 됐다 하면은 여러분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 제발 제발 조심하셔야 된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에 강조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좀 쉬어가겠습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너무 숨이 차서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훈의 코인TV가 드디어 2222명을 넘어섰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난 주말부터 1억 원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었는데 한 번 더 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신청은 했는데 제가 1억 원 손실 다 하다 보니까 나머지 분들이 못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추가적으로 1억 원 이벤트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한 거의 7천만 원 정도 나갔어요. 나머지 3천만 원 남아있습니다. 3천만 원 여러분 이번 주말에 신청하시면 분명히 여러분들도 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끝부분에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스마트워치를 드릴 건데 스마트워치 여러분 100% 무료로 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주봉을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살짝 고개를 들긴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현재 예전에 주봉상에서 음봉을 3번 정도 뽑아낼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자, 음봉을 3번 길게 뽑아내면 이때 같은 경우에는 미처 팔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서 1차적으로 급등을 했죠. 급등을 한 다음에 윗꼬리 빔을 쭉 쌓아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물리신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말입니다. 그 이후에 음봉을 계속적으로 뽑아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설마 더 떨어질까? 더 떨어질까? 더 떨어질까 하다가 이렇게 음봉을 맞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를 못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매물대를 보니까 1369원부터 2400원까지 매물이 너무나 두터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1369원에서 2400원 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그리고 거기에서 안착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 분명히 2400원을 뚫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겁니다. 자, 그런데 1369원을 뚫어내지 못하고 거기에 안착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면 제가 일봉상에서 앞서 말씀드린 일봉상에서 꺾이는 그런 흐름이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하는, 그래서 눌림목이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이다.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죠. 그런 모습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14일 이후에 1369원 위쪽으로 올라서면서 거기에서 안착하는지 못 안착하는지 그런 부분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 자, 그런데 확인하기 너무 어렵다 하시면 제가 여러분에 말씀드렸죠. 바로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된다. 자, 그런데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 들어왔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이 속보에 대해서 그리고 매매에 대해서 잘 받아보기 어렵다. 왜? 핸드폰을 계속적으로 볼 수 없으니까. 그러기 때문에 제가 샤오미 밴드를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이버 스토어에서 지금 현재 59,800원에 지금 현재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것을 전부 다 제가 1억 원어치를 샀습니다. 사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드릴 거예요. 전부 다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신 후에 그런 다음에 이 샤오미 밴드 차게 되시죠. 그리고 설정만 하시면 거기에서 중요한 내용들, 과연 어떠한 흐름이 나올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글을 올려드리면 이 샤오미밴드에서 계속적으로 윙 윙 울립니다. 자주 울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정확히 필요할 때마다 윙 윙 울립니다. 나머지는 뭐 시계 같은 거 아니면 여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있죠. 날씨라든지 아니면 나의 몸 체크라든지 그런 부분은 그냥 기본적으로 하시고, 그리고 나머지는 뭐 문자가 온다든지 전화가 온다든지 이런 부분은 그냥 무시하세요. 그냥 설정 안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서 주요한 뉴스라든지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매매를 어떻게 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텔레그램 방과 이 스마트워치를 두 개를 연결시키면 됩니다. 연결시키면 여러분들 그냥 핸드폰 안 들고 다니셔도 돼요. 멀리 떨어져서 일하셔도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이 스마트워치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스마트워치 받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그래도 공짜로 주나? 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010-9966-3148로 문자 방문 혹은 주소를 적어주시면 돼요. 010-9966-3148로 방문이나 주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방문을 하고 싶은데 지방에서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KTX, 고속버스, 항공까지 모두 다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일날 오셔도 되고 아니면 주말에 오시면 세미나가 있어요. 세미나가 오후 2시부터 있거든요. 여러분 오후 2시에 맞춰서 오시면 됩니다. 자, 근데 세미나도 5만 원 내고 들어오셔야 돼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 문자 주신 분들에 한정해서 제가 5만 원도 전부 다 제 돈으로 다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세미나도 들으셨어요. 인근에 계신 분도 있고 지방 부산에서 올라오신 분도 있어요. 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왔겠습니까? 이 스마트워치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이겨낼 수 있고, 그리고 혼자 하기 너무 어렵다. 주변에 계신 분들 똑같은 이야기 하시죠. 여러분들과 똑같은 이야기를 한다는 자체는, 그 자체는 정말 어려운 흐름을 똑같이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어려운 암호화폐 시장 분명히 이겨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세미나도 오프라인에 들으시고 평상시에 궁금했던 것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주저하지 마시고 010-9966-3148로 지방에 계신 분은 방문이 원칙입니다. 방문하고 보내시고 수도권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방문하셔도 돼요. 방문하시게 되면은 분명히 제가 스마트워치를 100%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 한 가지 안내 전화는 받으셔야 돼요. 언제 오신다는 건 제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꼭 안내 전화 받으시면 됩니다. 전화 받으실 때 며칠 날 갑니다. 그러면 그대로 끝납니다. 뭐 더 이상 물어보지 않아요. 아, 며칠 날 제가 방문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게 끝나기 때문에 여러분 꼭 지금 바로 주저하지 마시고 010-9966-3148로 문자 방문 혹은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동안 편하게 쉬시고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